네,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 오늘 삼월 구일이고요. 삼월 구일 장 끝난 시간이고 공부방 영상이기 때문에 유튜브에는 하루 지난 다음에 아마 올려드릴 겁니다. 오늘은 이제 어보브 반도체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보브반도체 어저께까지는 그나마 수급을 좀 봐주고 하는데 오늘 이제 꼬였어요. 꼬이면서 이제 좀 하락을 했, 했다. 사 점 칠오. 그래도 생각보다 많이 하락한 건 아니잖아요. 오늘 종목들보다 이렇게 빠진 걸 보면 많이 하락한 건 아니다. 그냥 정상적으로 하락했다라고 이제 말씀드리겠고, 이 종목은 쉽게 얘기해서 이 전저점 이탈하면 안 된다라는 거 아시죠? 전저점 이탈하면 이런 N자형이 있고, 뭐 이 위에서 내려오는 N자형이 있다. <clears throat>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일봉상으로 보면 맨 마지막 추세선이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추세선이 있어요. 그러니까 요 조그만 N자형 정도 빠지면 여기 한번 때릴 것 같아요. 금액적으로 봤을 때. 그리고 이제 삼십 분봉 넘어가서 보시게 되면 얘는 이렇게 빠진 거예요. 이렇게 빠지고 이렇게 이렇게 빠져서 이제 이렇게 빠지는 N자형이 하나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서 빠지는 N자형이 또 하나 나오겠죠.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제 N자형 목표치를 잡아드리면 여기서 이렇게 빠진 게 이렇게 내려오는 N자형 목표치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서 빠지는 이제 N자형 목표치가 하나 있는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얘는 N자형 목표치가 두 개 있다. 그 다음에 눌림목 구간은 당연히 전저점 구간이 되겠죠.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대칭으로 빠진 구간이 전저점 구간이기 때문에 목표치 안 주고 거기까지 그냥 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상태에서 이제 메인 추세선을 그리면 요거기 때문에 요 추세선 복사해서 이렇게 같이 그리시면 돼요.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써드릴게요. 오늘은 뭐 거의 하락 목표치만 잡아드리는 것 같아요. 그 다음 좀 뭐 이제 유니테스트, 유니테스트 보시게 되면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도 이제 외국인이 계속 받치고 있습니다. 외국인이 계속 받치고 있다. 이렇게 먼저 말씀을 드리겠고, 그냥 수급면에서는 그냥 소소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이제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여전히 이제 얘는 넘어가질 못하니까 이백사십일 선으로 rebounding 나는데도 넘어가질 못하고 있어요. 그러면 현재 이제 메인 추세선은 이렇게 나오겠죠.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쪽에서 끌어오는 이제 메인 추세선은 조금 더 밑에 있고, 그러니까 여기, 그러니까 N자형 계산하면은 요, 여기도 더 이탈할 것 같아. 아, 갭 뜬 부분이 있어서 이 정도 나오겠네요. N자형 목표치 계산하면. 요렇게 말씀드리겠고, 분봉으로 보시면, 분봉으로 보시면 얘는 아직까지도 눌림목 구간이라고 할 수 있어요. 눌림목을 잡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빠진 게 올라갔다 이제 눌린 거니까 얘는 이제 최단거리 N자형을 잡자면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요게 최단거리 N자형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서 내려오는 N자형이 있어요. 여기를 한마디로 보기에는 조금 좀 애매하고, 이렇게 이렇게 줬기 때문에 이쪽 마디에서 자르는 게 낫겠네요. 마디를 자를 때. 그래서 요런 N자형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크게 내려오는 N자형이 하나 있어요. 이렇게 밑으로 빠지게 되면 이렇게까지 빠질 수도 있다. 그리고 텍스트 쓰고 한번 말씀드릴게요. 삼월 구일 유니테스트 요렇게, 그러니까 만 삼천구백오십 원, 구백 원 그 자리가 있고, 그 다음에 만 이천, 만 삼천 원짜리 하나 있고, 만 천팔백오십 원짜리 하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유니테스트는. 그 다음 종목 이제 테크윙입니다. 테크윙 얘도 이제 마찬가지로 외국인 수급이 들어왔지만 <clears throat> 뭐 장이 이렇게 빠지는데 이 정도 빠졌으면 양호하게 빠졌다라고 일단 말씀을 드리겠고, 일봉 차트 가서 보시게 되면 이제 추세선으로 계속 하락하고 있는데 N자 목표 치고 반등 줬다가 이제 <clears throat> 쉽게 얘기해서 반등을 줬는데 이 저점을 이탈하게 된다면 이쪽 라인까지 보인다. 일봉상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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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야 되니까요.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겠고, 삼십 분 들어와서 보시게 되면 이제 얘는 현재 상태 이제 어떻게 내려온 거냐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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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서 이게 두 마디가 한 마디가 돼서 이렇게 내려왔고, 그 다음에 이 큰 N자형이 이렇게 내려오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슈팅이 나온 거죠. 슈팅이. 이거에 대충으로 빠졌다. 뭐 이런 식으로 계산하는 거거든요. 그럼 이제 현재 상태에서는 여기서 보시게 되면 이제 이, 원래 이 추세선이었죠. 이, 이렇게. 근데 이 고점 근처를 때렸기 때문에 얘는 <clears throat> N자 목표치를 잡을 때 이런 식으로 잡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현재 상태에서 잡는다면 이런 식으로 잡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여기서 잡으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이제 큰 N자형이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는 N자형이 하나 있고, <clears throat> 이렇게 N자형이 하나 있고, 큰 N자형이 여기 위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올 수도 있거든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요 정도 선일 것 같아요. 요, 요 두 마디 한 마디가 되는 이쪽 최우선 마디가 먼저인데, 최우선 마디 N자형을 잡으면 이렇게 내려오니까 만, 만 삼천 원 근처에서는 한번 리바운딩을 한번 줄 수 있는 구간이 아닐까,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이 종목은 삼월 요 정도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 테크윙은. <clears throat> 그 다음 테스. 테스도 마찬가지네요. 이 반도체 쪽은 다 외국인이 현재 조금 조금씩 사고 있네요. 사고 있다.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일봉으로 보시게 되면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N자형을 주고 다시 반등을 줬는데 <clears throat> 이 추세선을 못 넘어가니까 다시 되밀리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쪽 와서 쌍바닥 패턴으로 갈 수 있고요. 아니면 이런 N자형으로 밑으로 빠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말씀을 드리고 이제 삼십 분 봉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삼십 분 봉 보시게 되면 현재 이제 밑으로 잡는다 그러면 얘는 이런 N자형이 최우선이에요. 여기서 최우선이라 그러면 이, 이 N자형으로 꼭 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는 게 아니라 요, 요렇게 또 이제 N자형으로 빠지는 거 보면 얘는 눌림목 구간이 이쪽 구간이라고 말씀드리면 되겠죠. 요렇게, 요렇게. 그리고 이제 여기 위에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만큼 여기 갭 뜬 부분까지도 빠질 수 있다라고 가정하면 되겠죠. 테스는, 테스는 요까지 일단 말씀을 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테스나. 테스나 수급 먼저 보겠습니다. 수급 보시면 이제 개인이 달려들었어요. 그러면 안 좋다라고 일단 먼저 말씀드리겠고, 요거 빠지게 되면 일단 육십일 선까지 빠져서 여기서 반등이 안 나오면 <clears throat> 반등이 안 나오면 여기 오만 오천 원까지 보이네요. 예, 오만 오천 원까지 일봉상으로 보인다. 이렇게 먼저 말씀을 드리겠고, 이제 분봉 가서 보시게 되면 현재 이제 메인 추세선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나오고, 요 추세대 하단 이제 같이 그으면 뭐 여기서까지 당길 수 있으니까, 그럼 얘는 현재 상태에서 이제 크게 당기자고 한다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이쪽 구간에서 당기는 게 맞습니다. 여기서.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서 이렇게 빠지는 N자형이 하나 나오겠죠. 그러니까 테스나는 오만 팔천, 오만 구천 원에서 오만 팔천사백 원 정도가 눌림목 구간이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 N자형 말고 이제 다른 N자형으로 잡으면 오만 오천 원까지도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얘는 N자형으로 잡았을 때. 테스나는 요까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